있잖아, 나중에 되돌아와서 놀아줄 테니까. 네, 도아데아 네, 도아손내아기르깔라 있잖아, 나중에 되돌아와서 놀아줄 테니까. 네, 아도내모아손아 네, 도내못올아손내아기르깔라

안 돼. 지금 놀 거야. <놀람이> 다음에 이마 소분어. 다음에 이마 소분어. 안 돼. 지금 놀 거야. <놀람이> 다음에 이마 소분어. 다음에 이마 소분어. 안 돼. 지금 놀 거야. <놀람이> 다음에 이마 소분어. 다음에 이마 소분어. 안돼 지금 놀 거야. 다음에 이마 소분어. 다음에 이마 소분어. P 알겠어 P. G. 와かる G. G. 와かる G. P 알겠어 P. 치, 와카르 치피 알겠어 피티치 와카르 치피 알겠어 피 응? 치, 와카르 치치 와카르.

하쿠! 뭐하는거야 저리가! 하쿠! 하쿠지! 정신차려! 하쿠! 하쿠! 하쿠네. 하쿠! 하쿠! 하쿠네. 하쿠! 뭐 하는 거야? 저리 가. 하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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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쿠지 정신차려 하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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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! 하쿠! 하쿠 하쿠 네! 하쿠 하쿠 뭐 뭐하는거야 저리가 하쿠 하쿠지 정신차려 하쿠! 뭐니 하는 거아치 하쿠, 하쿠네. 시키리 시 조용히 해, 하쿠. 저리가. 아, 안 돼. 조용히 해. 하쿠! 아츠가히 하쿠. 아치 다메! 조용히 해! 하쿠! 저리 가! 아, 안 돼! 시즈가리 시대! 하쿠! 아, 찔 때! 아, 다메! 조용히 해! 하쿠! 저리가! 아 안 돼! 조용히 해! 하쿠! 아찔 때! 아! 안즈 조용히 해! 하쿠! 아찔 때! 아! 안에 조용히 해! 하쿠! 저리 가! 아! 안 돼! 静にチャンネル登録といいねをお願いします。チャンネル登録といいねをお願いします。チャンネル登録といいねをお願いします。チャンネル登録といいお願いします。といいお願いします。動画制作に役立つ金もお願いしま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動